2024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.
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1 2024 오늘 9라운드 경기입니다. 김천 상무 대 강원FC의 경기. 저는 캐스터 김태호고요. IB스포츠 강성주 위원과 함께 출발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아, 정치인 몸 가벼워요.
네, 왼쪽에서 정치인 한번 잡고 가운데 바로 뛸 수 있어요.
정치인 가벼워요. 정치인 가벼워요.
정치인!
정치인!
아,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. 자, 야구 갑니다.
아, 잘 풀어. 자, 지금 이 양민혁에게 열렸어요.
오른쪽으로 양민혁!
양민혁입니다.
양민혁! 양민혁!
양민혁입니다.
아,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.
여기서 첫 터치 보세요. 김봉수가 따라오고 있지만 볼 컨트롤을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잡아놓고 골키퍼와 맞섰을 때 강하게 차지 않아요. 골문을 정확하게 겨냥했는데, 이야, 강현묵 왼발인데요.
와. <laughs> 바로 왼발 강현묵 걸립니다.
네.
다시 한번 슛!
어허, 어허, 어허.
막아냅니다. 강현묵, 정치인.
아, 네, 박청효 골키퍼는 참 이런 거 선방 잘합니다.
그러네요. 계속 뒤로 흘러갔고요. 자, 갑니다. 슛!
오, 네.
정면이에요. 양민혁. 김진규 툭 찍어줍니다.
자, 잘 찍어줬고요.
헤더 패스 비었어요.
돌려줬어요.
자, 왼발 수비 맞고 골절 걷어냅니다.
강현묵입니다. 아, 강투지 라인에 걸렸어요.
김현우 한 번 잡고 두 번 잡고 왼발!
김현욱인데요.
아, 왼쪽으로 빗나갑니다. 왼발에 야구 가운데 주고 약했군요. 이거 슛!
자, 인데요.
오, 막아냈어요.
그 시간이 다가왔을 때 어떻게 할 건지.
자, 연결됐어요.
이거 너무 좋은 패스. 김현욱입니다.
김현우 한 번 잡고 슛!
야, 이거 김현욱. 오호.
자, 안쪽으로 다시 한번 경화 헤더 떨궈주는 가브리엘. 휘슬이 울립니다. 그러니까 지금 5명도 다 썼죠?
다 썼습니다. 네, 맞아요.
아, 그렇군요.
안 됩니다.
네. 자, 헤더!
저희 정치인인데요. 네.
정치인 잡아냅니다.
스스로 지금 부상의 정도가 꽤 좀 클 수 있다라는.
자, 헤더 패스. 슛!
오!
골!
이중민입니다. 이중민!
이중민 결국 마침표를 찍습니다.
<laughs> 정치인입니다.
직접 갈 수도 있고 뒤로 줄 수도 있고 정치인!
정치인입니다. 정치인! 박청효가 허락하지 않네요.
아, 치열했던 승부 결국 김천 상무가 이중민의 득점으로 1대0 승점 3점을 가져가면서 홈에서의 3연승 행진을 홈 3연승을 이어가게 됐습니다.